많이도 나온다. 많이도 나와.
거예요, 아니면?
저쪽 공짜로 세차 많이 했어요. 내가 모르잖아요, 우선은. 모르니까는 세차를 해서 배워야 되잖아요.
네네.
저 장애 오 급인데.
어, 어떤, 아, 진짜요?
척추장애 오 급.
하반신 마비도 되신 적이 있으신 거예요?
되다가 풀렸어요. 저는 운이 좋아서.
아, 사고가 크게 나셨었나 보네요.
네, 폐차돼가지고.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만 왜 안 아프겠어요?
네네.
밤에 아프고 끙끙 앓고 진통제 먹고 자고 그러는데. 쉽게 돈 벌진 않잖아요, 다 누구나. 장애인들한테 왜 도망가시냐고.
그럼 차량 한 대당 어느 정도 가격이 되는 거예요?
보통 한 백만 원 정도. 포크레인 같은 경우는 한 삼백만 원.
대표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출장 세차를 하고 있는 마흔한 살 이용성입니다.
지금 보니까 승용차가 아니라 버스를 하고 계신데 원래 이런 차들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거의 대형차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어,
포크레인, 뭐 화물차, 덤프차 그런 걸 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언제부터 이렇게 방문 세차 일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팔 년 정도 됐어요.
그럼 세차를 시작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는 뭘까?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랬다 출장 세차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럼 버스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버스만.
오늘 날씨가 비가 오잖아요. 비가 와도 세차를 하나요?
대형차들 같은 경우는 비가 와도 취소가 안 돼요.
네.
구십구 퍼센트도 취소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비가 와도 때 벗기는 건 다른 일이라서 더 그런 건가요?
예, 그러니까 승용차는 비 오면은 다음날 할게 아니면 비 그치고 할게 그러는데 이건 취소는 거의 안 해요.
네네. 뭔가 되게 장비가 많네요. <laughs>
아무래도 출장 세차는 보통 레이 같은 걸로 많이 하시는데 대형차를 많이 하다 보니까는 좀 많아요.
그럼 팀으로 다니시는 거예요?
이렇게 대형차 할 때는 팀으로 하고 한 대 정도 할 때는 혼자나 둘이 가서 하고 그렇게. 지금 같은 이제 스무 대다 보니까는 이제 또 이따가 또 다른 팀도 오고.
아, 오늘 스무 대나요? <laughs>
지금 이거 어디 어디 가면 들어가?
유리 닦았고 천장 닦았고 이제 의자 닦으면서 내려와야지.
지금 쓰레기 체크하시는 거예요?
창업하신 분들이 또 이제 했는데도 확인은 그래도 맨 마지막에는 해야 되고 다 끝나고 또 확인을 또 해야 돼. 몇 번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뭐 안 되는 게 있으면 또 해줘야 되고 막 그러기 때문에.
음,
왜냐면 그래도 회사를 믿고 준 거니까는 개인한테 준 게 아니고 저희한테 본사에다가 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확인을 꼭 해요.
음. 대표님은 직원이 그럼 몇 분이신 거예요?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두 명밖에 없고 저는 뭐 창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창업 교육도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네. 창업을 잘 안 해요.
그,
왜냐면은 출장세차보다는 장비가 조금 더 돈도 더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얼마 벌 수 있냐고 물어봐요, 한 달에.
음,
그러면은 돈 못 번다 그래요. 왜냐면 이게 처음부터 돈을 대진 않아요. 노력을 그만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그만큼 힘들게 왔기 때문에 처음부터 상담하러 오시면은 한 달에 얼마 벌어요?
네네네.
한 달에 돈 못 벌어요. 몇 개월 동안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이 차를 딱 봤을 때 어떻게 할 거라는 거를 모르잖아요.
음, 네네. 근데 대표님이 지금 출장 세차를 팔 년 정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대형차는 그럼 언제부터,
대형차는 한 육 년 정도, 오 년에서 육 년 사이 정도 돼요.
음, 대형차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친구가 세차를 해달래요. 덤프차인데 나 안 해봤는데 그랬는데 해보니까는 뭐 모래 먼지들이 안 나가더라고요. 안 나가는데 그 시간이 얼마만큼 있냐고 물어보니까 하루가 있대요. 새벽까지만 해주면 된대요. 그래갖고 걔 거를 한번 해보는데 깨끗하니까 자기도 기분이 좋다더라고요. 그래서 해보니까 괜찮을 것 같다.
네.
그래서 해보고,
그럼 덤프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형차 범주를 넓혀 가신 거예요?
예. 뭐 지금 이맘때는 이제 농기계, 트랙터, 뭐 콤바인 같은 것도 세차하러 다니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벤츠 한 대 값에 이억씩 돼요.
어,
똑같은 자가용 뽑아도 아끼시는 분도 아끼시고 안 아끼시는 분 안 아끼시잖아요.
음, 네네.
크레인도 어떤 분은 바가지도 닦아달라 그러는데 내일 포크레인 안 해요. 그러니까 한 대 그래 또 닦아달래요. 뭐 나 집에 전시해 놓을 거냐고 그래 해달라고 하니까 해줘.
저는 이렇게 버스 세차 같은 거는 버스 기사님들이 다 하시는 줄 알았어요.
기본적인 건 대충은 어느 정도 하시는데 정밀하게는 다 저희가 하고, 그 이제 버스나 대형차들은 이렇게 디테일로 해주는 데가 없으니까 사이사이 먼지 있는 거를 이제 스팀으로 다 해갖고 이제 작업을 싹 하는 것들이니까 이런 한 대까지 다 닦아드리는 거죠.
음, 네네.
뭐 시트에서부터 시작해서 다 닦아드리는 거죠.
생각보다 청소해야 될 게 엄청 많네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주겠죠. 비 더 많이 온다.
음.
와, 비또 쏟아진다.
좋겠다.
와, 근데 이렇게 비 오는 날 작업하시려면 되게 힘드시겠어요.
뭐 눈 올 때도 하고 비 올 때도 하고 그러는데 이제 어차피 이건 딱 정해졌으니까 스무 대를 빨리 끝내면 좀 쉬는 날도 있고, 다음 날에는 이제 포크레인 작업이 또 있어서 포크레인 뭐 덤프차가 지금 작업이 계속 밀려있는 게 좀 있어가지고 저녁 때 저희가 끝나고 가도 장비 점검을 꼭 해야 돼요.
대형차 수요가 되게 많나 보네요.
뭐 받아봤던 분들은 받으세요. 금요일날 가는 포크레인도 작년에 받아봤던 분이에요.
그 삽 닦아달라고 하셨던 분은 아니고.
네, 한번 닦아봤던 분들은 이게 비싸도 닦으세요. 현대에서도 돈 천만씩 들이면서 왜 하겠어요.
그럼 차량 한 대당 거의 어느 정도 금액이?
보통 한 백만 원 정도. 포크레인 같은 경우는 한 삼백만 원.
그럼 오늘은 스무 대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어저께에서부터 이제 한 거지.
<laughs> 아,
내일까지 작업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이제 차가 상태가 좀 오염이 심하면은 시간이 좀 더 길어지니까는 뭐 단축을 할 수 없으니까 저희가 하나라도 더 하려고 일찍 나오는, 모여서 오는 게 한 다섯 시 반에 모여서 출발해서 오는 게, 또 멀리 갈 때는 더 일찍도 가고, 정선인 데서도 전화 와가지고 버스 두 대 해달라고 예약은 잡을 준비를 하고 있는.
음, 뭐, 어, 입소문이 많이 나 있나 보네요.
버스 하시는 분들끼리 통하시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의심스러우니까 다 봐요. 몇 번 확인하면은 그다음부터는 잘 안 봐요. 저희가 돈을 받고 하는 직업이니까는 깨끗하게는 해줘야 되겠죠. 근데 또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놓칠 수도 있으니까는 여러 사람이 다시 한번 확인을 많이 해주죠.
음. 대형은 외부 청소가 메인인가요? 아니면 내부 청소가 더 메인인가요?
신뢰를 많이 하죠. 외부까지 하다 보면은 이제 단가가 또 어느 정도 더 높아지니까는 자동 세차를 한번 돌리고 오시는 분도 있고, 좀 차 아끼시는 분은 그냥 겉에 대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저희가 하다 보면은 퀄리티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이제 단가는 셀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 이런 업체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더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따라하는 사람 많아요. 단가로 좀 낮춰서 들어오신 분도 있는데 딱 보면 그 사람들이 알아요.
음,
얼마만큼 자기가 이 일을 했는지, 어떻게 차량이 다니는지 다 알아요.
왜 아니요?
저 공짜로 세차 많이 했어요. 내가 모르잖아요. 우선은 모르니까는 세차를 해서 배워야 되잖아요.
네네.
죄송한데 제가 세차 공짜로 해줄 테니까 시간이 있으시냐고 해서 공짜로 해주고, 뭐 캠핑카도 저 고소공포증인데도 꼭지로 올라가서도 닦아보고 다 해봤지. 내가 모르는 거 어떻게 경험을 많이 해봐야 돼, 이거는. 지금 이제 고가로 가지만은 내가 모르니까는 약품 써도 안 지워지고 자가용하고도 또 틀린 점도 많더라고, 생각 외로. 일반 차 비해서는 뭐 대형차나 저런 차들은 한두 명을 상대하는 게 아니니까 죽은 때도 엄청 많고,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가죠.
네네. 고소공포증은 좀 괜찮아지셨어요?
그래도 무서워요, 항상. 항상 무서워요.
근데 날씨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성수기나 비수기 같은 거는 따로 없나요?
장마 때는 비가 많이 오면은 못하는 건 좀 있는데, 장마 끝나고 나면 그만큼 또 복구가 어느 정도 다 되니까는 곰팡이 차량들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특수 차량 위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좀 많이 하지는 않아요.
응. 아, 네네. 그럼 대표님이 지금 버스 회사가 계약된 데가 몇 군데 정도 되시는 거예요?
관공서도 이제 출퇴근 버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좀 매져 있는 데는 있어요. 교도소도 그렇고 경찰 버스라는 것도 있고, 경찰들이 데모할 때 막 가시는 버스 위주로 많이 하죠.
네. 어, 경찰 버스만 해도 전국적으로 엄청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화가 많이 오죠.
네.
저 말고도 다른 업체도 있지만은 이제 퀄리티가 제일 중요한 거고, 얼마만큼 깨끗하게 나오냐가 제일 중요한 거고. 내가 돈을 주고 했잖아요. 이게 싼 돈이 아니잖아요.
처음에 계약을 어떻게 따내신 거예요?
입소문이 제일 많아요.
그럼 대표님이 지금 교육하셔가지고 창업하신 분들이 몇 분 정도 계세요?
저는 별로 없습니다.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버스 같은 거는 더울 때도 좀 시동 켜고 할 때도 있고 하지만은 뭐 중장비 같은 거는 포크레인은 뭐 아무것도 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춥고 덥고 막 그러지. 올해같이 이렇게 더우면은 다 적고 하는데 누가 하겠어요? 안 하죠.
그러면 이렇게 버스 한 대 작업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 걸려요?
디테일로 하고 하면은 한 세 시간, 네 시간?
내부 세차만?
실내만. 아까 저 혼자 지날 때는 쓰레기 안 나왔잖아요.
아, 네네.
많이 나오네. 많이도 나온다. 많이도 나와. 아니, 아까 볼 때는 없었는데 다 없었거든.
네, 지금 세차업을 팔 년 동안 하고 계시잖아요. 세차에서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있을까요?
유막이죠, 유막.
유막 제거?
왜냐면은 비 온 날 안 보이잖아요, 지금. 저도 저 개인 차가 있고 일하는 차가 있지만은 제가 비가 온 날에는 어디 좀 볼일 보러 다닐 때는 꼭 유막 제거를 하고 가요.
그럼 매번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오늘 때 민다고 내일 때가 안 나오진 않잖아요, 그치?
뛰어가시는 게 오늘 세차할 차량인 거 걸어가시는 거예요?
네. 오늘 빨리빨리 해서 진행을 하루라도 빨리 끝내야 되니까.
약간 모습이 그 나는 자연인이다 벌꿀 아저씨. <laughs>
얼마 걸려요? 하나, 한 대 하는데?
두 시간?
한 대 하는데 두 시간? 한 대 하는데 두 시간 걸려요?
빨라요, 두 시간이에요.
아, 그렇게 오래 걸려요?
여덟 명에서 그렇게 걸려요. 저 기사님도 놀라잖아요. 왜 두 시간씩, 세 시간씩 걸리냐고. 대충 하면 금방 끝나죠.
근데 대표님, 대표님이 처음 시작하셨을 때는 세차하는 사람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많이 좋아지지 않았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또 뭐 무시하는 사람 많죠. 좋지도 않고 그냥 딱 보는 편견이 틀리잖아요. 예를 들어서 모르는 사람 가면은 너 새 차에서 얼마 벌겠니?
아, 아직도 그런 시선들이 많이 있어요.
맞죠? 깜짝 놀래요.
그럼 대표님은 제일 매출이 좋았었던 날이 어떻게 되세요? 가장 매출이 좋은 하루.
천만 원대.
어, 천만 원?
근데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대표님 해병대 나오셨어요?
아니요. 머리는 항상 그래요. 왜 새치가 많아요.
<laughs> 아, 마무리로 한 번 더 닦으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닦으셨어도 뭐라도 걸레 또 묻어있으니까 깨끗한 걸레로.
네네.
왜냐면 사람 눈들이 자기 눈하고 내 눈하고 또 틀리잖아요. 좀 퀄리티는 좀 좋게 약품 처리도 하고.
원래도 이렇게 마무리 작업하실 때 맨발로 하시는 편이에요?
그쵸, 상품에 기스 내면 안 되죠. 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검사를 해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상품에 기스를 내면 안 되겠죠. 어저께도 비가 안 와도 맨발 벗고 다 일일이 확인해야 돼.
네.
왜냐면 이게 저분들도 깨끗하게 다 닦아놓은 건데 거기다 맨발 벗고 들어가면은.
네네. 와. 근데 이걸 하다 보면 허리 숙일 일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잘 안 해요, 사람들이. 웃긴 밥을 안 먹어요. 밥 많이 먹으면 힘들잖아요.
아,
저 장애 오 급인데
어, 어떤, 아, 진짜요?
척추장애 오 급. 옛날에 교통사고 나서 그래서 장애인차도 무료로 많이 해주고도 해요, 저희가.
그럼, 아,
왜냐면 진짜 하반신 마비됐을 때 진짜 한 번만 걸으면 열심히 산다고 그런 생각도 했는데
네네. 하반신 마비도 되신 적이 있으신 거예요?
게다가 풀렸어요. 저는 운이 좋아서.
아, 사고가 크게 나셨었나 보네요.
네, 폐차돼가지고 그 신고를 많이 당해, 장애인 주차에 주차하면은.
아, 아,
저도 그러니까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만 왜 안 아프겠어요?
네네.
밤에 아프고 끙끙 앓고 진통제 먹고 자고 그러는데 내 차에 약 진짜 많은데 가게도 많고 집에도 약이 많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별것도 아닌데도 진짜 자기 직업에 다 충실해야 되는데 근데 내 차는 이렇게 안 닦아. <laughs>
이러면 이제 차량 한 대 마무리 지으신 거예요?
이거 마무리를 해야지. 아직 아직 없어요. 이것도 기사님 신발에 닦아줘야 돼.
대표님의 이 일을 하시면서 제일 보람찰 때가 언제예요?
장애인들 해줄 때 세차로 갔는데 좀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네네. 네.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이제 세차비가 저희한테 할 때는 오, 육만 원이 작은 돈이라고 생각을 하진 않지만은 그분들한테는 이렇게 엄청 큰 돈인가 보더라고요.
네.
아, 사실 저도 장애인인데 제가 세차로 서비스를 해드리겠다고 그냥 언제든지 전화하시라고 그래서 만나시는 분이 있어요. 그냥 고맙다고 하시고 그리고 상도 받아봤어요. 학교 다닐 때 상 못 받으면 상 받아. 그러니까 쉬는 날 어떻게 보면 쉬우면 좋은데 그렇게 또 의뢰 들어오면 하고 기부도 하고.
약간, 네. 그럼 대표님은 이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어떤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도 돈을 받고 하는 직업이지만은 깨끗해지면 기분 좋죠. 진짜 더러운 차도 처음에는 와 진짜 어떻게 하지 그러는데 점점 내가 할수록 할수록 깨끗해지잖아요. 발판도 내가 약품을 뿌려놓으면 깨끗해지잖아요.
<laughs>
이게 진짜 더러워요. 근데 깨끗해지잖아 또. 어, 어떻게 해 진짜. 도망가고 싶을 때도 있죠. 진짜 막 곰팡이도 나올 때도 있고 부자기도 나올 때도 있고.
어,
이러면 이제 마무리 되는 거예요.
어, 자, 한 차 끝나는데 세 시간 걸리네요. 일이 엄청 고되네요.
쉽게 번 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창업하다가도 도망하시는 분도 있고 창업비를 안 받고 했을 때도 있지만은 진짜 뭐랄까 간절함?
네.
그런 사람 오라 그랬어.
음.
나도 내 창업이니까는 충실했는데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떠나면 그만이니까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는 저분들 얼마나 고생하는데 다 저렇게 다 밀대로 닦아주는 거예요. 한 칸 한 칸씩 넘어올 때마다 밀대로 다 닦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금액은 세지만은 저렇게 밀대 닦고 또 넘어오고 또 섰다 또 쭈그리고 또, 또 닦다가 지금 이제 또 이제 앉아서 또 닦는단 말이에요.
네.
또 닦고 일어서서 또 밀대 또 닦고. 진짜 쉬운 건 아니에요.
진짜 안 쉬워 보여요.
근데 진짜 이 직업 같이 할 사람 있으면 좋겠어.
네. 음.
맨날 사람 딸려갖고 어저께도 갑자기 여기를 다 해달래, 이 차들을. 언제 해야 되냐. 십이월 중순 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이 모자라는 거야. 이 회사에서 그냥 아 비싸니까 뭐하러 해 하는 거 보니 아 자기들 좀 해달라고.
네. <laughs> 대표님 지금 오전에 세 대 하셨는데 이제 몇 대 남은 거예요?
왜? 여섯 대 되는 거지.
그럼 오늘 야근하시는 거예요?
저는 하고 싶은데 할지 알지. <laughs>
<laughs> 대표님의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그냥 꾸준하게 그냥 일만 있었으면 좋겠죠. 큰 돈 안 벌어더라도 이렇게 그냥 꾸준하게 그냥 진짜 뭐 오지 말라는 데 없고 그냥 욕 안 먹게끔 열심히 일만 하면.
음. 먼 목표가 아니라 가까운 목표를 먼저 생각을 하시는 거군요.
네.
그러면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대표님이 직업의 만족도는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십 점이라서 남이 안 하는 화물차나 이런 걸 많이 하니까는 아무래도 경쟁 상대가 덜 있고 하니까 좀 좋은 점도 있고. 근데 뭐 지금 하신 분들도 많지만은 저희 팀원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직까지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깨끗하게 해주니까 나쁘진 않아요.
음.
욕은 안 먹으니까.
그러면 요즘 경기가 되게 안 좋잖아요. 많은 사회인 분들에게 힘이 되는 한마디를 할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쉬운 일만 찾지 말고 남이 안 하는 것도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려운 일도 부딪혀보고.